저희가 원래 주문하는 것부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예약을 하고 왔더니 바쁜 모양인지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그래가지고 자, 이 상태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 세트 해가지고 원래 정가는 세금 제외 24불인데 지금 뜬자는 아니고 지금 <laughs> 프로모션 가격으로 이렇게 한 세트에 19불에 제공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음료 같은 경우는 정해진 2시간 동안 free flow로. 그리고 afternoon tea 시간은 2시 반부터 4시 반까지 2시간으로 정해져 있는 만큼 오실 분들은 미리 전화로 해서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3, 4시 반. 네. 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샌드위치 타파스 종류는 이렇게 제공이 돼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이게 무슨 샌드위치죠?
햄이랑
크로크무스 같은데? 크로크무슈 생긴 샌드위치 두 개랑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에 먹어봤더니 버섯 들어간 타르트더라고요.
버섯
그거랑 간단한 칩이랑 연어 샌드위치, 그리고 이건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몇 가지가 더 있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준비를 해놓고 서빙을 하는 거다 보니까 지금 윗부분에 치즈가 좀 굳어가지고 딱딱한 감이 있네요.
넣는 것 같아요.
라떼도 거품이 되게 부드럽고 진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언니가 뭐 먹었을까요?
칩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저도 칩은 이렇게 중간에는 뭐 넣을지 저도 모르겠어요.
사우전드 아일랜드 소스 같아요. 괜찮아요.
타우즌 아일랜드랑 마요네즈 섞어서
칩 위에 올려놓은 것 같은데 이건 괜찮네요.
네.
뭐 먹어보지? 연어?
연어요?
연어 먹어볼까요?
저도 연어 먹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 먹어볼까요?
뭔지 모르겠네. 이건 보시면 안에 당근이랑
햄이랑 햄 아니고
야, 먹어보면 알겠죠? 무슨 이건 맛있는데? 맛있어. 초코케이크.
한입 정도?
어때요? 너무 달아.
저는 이거 먹고 싶어요.
먹어봐.
호두 케이크. 에이.
손으로 이렇게 집어가는 게 안 나?
호두?
위에 피칸, 호두 올라가 있는 거. 먹어봐.
이거도 언니 마시면 다르고
내가 먹으면 또 다를까?
그 정도야.
이게 위에 피칸인지 호두인지 하는 게 올라가 있어요. 있는 것도 더 좋을 것 같은데? 생크림에 딸기 잼? 배 위에 그래놀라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엄청 달다. 커피를 티로 바꿔서 이용 가능한지도 물어봐.
또 띄어야.
အော်ရတယ်
언니는?
난 superberry. One strawberry.
스트로베리. 아리 그레이.
မဝါယူလာမသိဘူးလို့ယူ
노미.
나는 요거 게살 아까 뭐였지? Crab 어쩌고 써져 있는 건 먹어봐.
네.
맛있다.
알았어요.
이상하네. 저번에는 티팟에 이렇게 줬었는데.
지금은?
오늘은 이렇게 컵으로 계속 나오는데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이렇게 예쁜 투명한 유리 teapot에다가 해가지고 리필해 먹을 수 있게 줬었거든요.
아,
그게 더 예쁜데 지금은 프로모션이라 그런지 이렇게 잔으로 주네. 저는 superberry tea 시켰어요.
근데 여기 유기농이라고 쓰고 있는데
Organic? 아, 그러네. 응? 향이 되게 좋다.
먹어볼까요?
그거 맛있어.
이거 버섯
버섯 퀴쉬.
그리고 치즈 들어가는
먹어봐봐. 나 저번에 이게 제일 맛있었어. 괜찮지?
그런 거 맛이 그 버섯 크림 스프 그런 거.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버섯 리조또 같은 그런 느낌?
네.
그러면 내가 아까 무슨 white lady cake인가?
이거요?
했던 걸 먹어볼게.
에오씨.
치즈케이크 같은데?
근데 손으로 느끼는 거 부드러워요.
응, 되게 부드럽다. 약간 무스 케이크 같은 느낌?
네. 반 정도만 먹어보고.
오, 되게 익숙한 맛인데?
아까 저희는 그 마시멜로나 먹던 그 맛이요.
화이트 초코? 약간, 아, 근데 위에 있는 게 화이트 초코네. 근데 이게 베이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먹었던 케이크 중에, 여기서 먹었던 케이크 중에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
네.
난 망고 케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아, 근데
망고 치즈 케이크네요.
이거 하나만 먹으면 좋은데 다 먹고 이거 먹으니까
단 거를 혹시 저희처럼 많이 못 먹으시는 분들은 한 4명?
이렇게
4명, 3명, 4명이서 오셔가지고 Afternoon tea 세트 하나랑 그리고 음료 추가 가능하거든요. 4불이었나 7불이었나? 근데 음료 추가하셔가지고 같이 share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달아요.
저희는 이거 다 못 먹겠어요.
어때요?
짭조름하게 버섯 향이 배인 뭐랄까 크림? 크림 소스 먹는 맛?
바이. 네, 마지막으로
도너츠. 안에는 초코크림 들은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먹어볼게요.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난 못 먹을 것 같아. 그냥 먹어.
근데 이거 초코 화이트 크림잖아요. 이것도 달고 이 초코 토핑도 달고. 그래서 달라요.
전체적으로 주문을 안 받아가지고.
그래서 두 명 오고 주문해도 다 먹지 못하면 포장마도
테이크아웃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는 완벽하게 클리어하지 못했지만 어쨌든 이 정도로 소개하는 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